안녕하세요. 찬스 여러분 반갑습니다. 찬스 이찬원 가수가 칠월 십오일 경북 도민체육대회 오는 십오일부터 십팔일까지 열리는 체육대회 십오일 초대 가수로 출연합니다. 제육십 회 경북 도민체육대회는 오는 칠월 십오일 포항 종합운동장에서 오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환영 리셉션이 진행될 예정이며 오후 여섯 시 삼십 분부터는 시군 선수단 입장과 함께 포항시장의 환영사 및 경상북도 도지사의 대사까지 공식 행사는 여덟 시 오 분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후 이 부 순서는 멀티미디어 쇼가 진행되며 국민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트로트 아이돌 이찬원과 함께 포항 출신 인기 가수 전유진, 쌈디, 제시, 오마이걸, 에일리 등 축하 무대가 꾸며진다고 합니다. 경북도민체육대회 개막식 무대에서는 이찬원이 오프닝 무대에 설 계획이며 행사 순서는 가수들의 당일 가수들의 스케줄에 따라 변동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날에 앞서 십사일 날은 전야제 희망 콘서트가 오는 칠월 십사일 목요일 열린다고 하는데요. 이날 포항 운하관 형산강변 축구장 일원에서 펼쳐진다고 합니다. 이날 축하 공연에는 박서진 가수와 거미, 비오, 김용임, 지원이, 최성이 출연해 포항의 형산강변 일대를 흥분의 도가니로 또 한 번 포항을 들썩이게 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도성TV 김성도였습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